우리나라 전통 옹기를 재현시킨 건데요. 항아리 자체가 숨을 쉬는 거기 때문에 발효 그 산도수를 올리고 알코올수를 올리는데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내고 있어요.
와, 이렇게 비바람이 몰아치거나 또 눈이 오거나 언제라도 이 고창 항아리 안에서 고창 식초는 익어가네요.
네.
네, 잘 발효가 되고 있죠.
장 한편에 마련된 전시장엔요, 조준영 부부가 직접 개발한 흑보리 복분자 식초를 포함한 다양한 식초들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보물창고나 다름없는 셈이죠.
이건 복분자 발사믹 식초예요.
어머, 헉, 엄청 진득해요. 음! 와, 음, 너무 맛있다. 평소 저희가 먹던 발사믹도 참 맛있지만 훨씬 더 새콤한 맛이 강하고 색깔처럼 깊고 진한 맛?
그럼 일단 한번 요리를 해서 먹어볼까요?
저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음식 맛을 내는 부재료로만 사용한다는 편견은 이제 그만. 식초 요리의 대명사 샐러드는 기본. 식초와 고기가 만나면 육질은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건 물론이고요. 고기의 잡내는 꽉 잡고 감칠맛은 배가 됩니다. 갈증 해소와 입맛 끌어올리는 데 제격인 음료까지.
뻔한 식초는 이제 그만. 이제 화려한 이 고창 식초로 맛있는 밥상을 차려주신 우리 어머니께 박수 한번 드릴까요? 색깔 보이시죠? 아우, 식욕을 막 끌어올려줍니다. 뭐 안 찍었어요. 소금, 쌈장 없어요. <laughs> 근데 고기만 넣었을 뿐인데도 풍미가 입안에 가득하고요. 고퀄리티가 됐어요. <laughs> 맛있죠?
음, 맛있네요.
새콤달콤한 식초가 들어가니까요. 입맛 제대로 돌아서 정말 끊임없이 들어갑니다. 건강도 챙기고 맛도 챙기고 일석이조가 따로 없습니다.
식초 마을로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경험을 하고 맛도 보고 체험해서 나가서 아, 식초는 이러한 게 우리한테 유익하다 하더라 하는 어떤 홍보자로서의 역할, 그게 제 꿈이자 비전입니다.
이탈리아, 일본, 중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고창 식초를 위하여!
위하여!